아니, 내가 이 이장은 하도 외국을 많이 다녀서 기억을 못하는 것 뿐이지. 우리 뭐 지금 또 나와야. 아니, 외국 여행을 올해 12번째 외국 여행을 다녔다는 게 인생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게 인생이 잘 걸치. 아, 그죠? 어우.
아, 또 비가 오네요. 오후부터 비가 온다더만 비가 또 옵니다.
아니, 마사지 받으러 가는데 뭐 비 오면 어떻게. 아니,
나는 우선은 또 호텔에서 내부도 먹이면서 이제 아주 헐값에 싸게. 그러니까 베트남 나라에가 1인당 GNP 해봐야 여기 2,500불에서 2,800불 사이에요. 태국보다 여기가 낫습니다. 태국은 3,000불이 넘거든요. 3,200불인가 되는데, 이게 어째도 인도 차이나 반도 국가에서 서로 이거는 공산당에서 모든 정책을 입안해서 행정부로 줘서 수상이 관리를 하거든. 근데 기본적인 생활 필수품은 쌀 같은 경우는 제가 왔을 때하고 지금하고 해봐야 한국 돈 250원밖에 안 올랐어요. 15년 동안. 아, 그거밖에 안 올랐다고. 그 쌀 같은 거, 커피, 쌀, 커피, 미국 같은 소련이나 미국이나 선진국들 알 수 있는 거야. 그 이제 그 기름은 후손을 위해서 안 캐고 있다. 지금 바다에서 나는 거. 우리나라 그 월남전 참전 일집 비둘기 부대가 왔던 붕따우라는 곳에서 앞바다에서 기름을 뺐다. 거기 기름의 28%가 매일 생산량의 28%가 한국으로 들어갑니다. 왜? 한국이 투자했거든. SK정유하고 한국석유개발공사하고 이렇게 투자를 했어요. 그 이명박 대통령 뭐 해외 자원개발 이거 하고 베트남 간 게 없어요. 그 정도 됐습니다. 노무현 대통령 때 많이 됐죠. 그래서 그게 성공을 거둬서 우리나라가 기름을 안 나는 나라지만은 이 사주국 대우를 받잖아요, 베트남에서. 왜? 미국하고 등 돌리고 있는 사이에 미국의 그 기름 그 회사 중에 오로지 일본 경제가 아시아권에서 발을 딜 수 있는 나라가 태국밖에 없어요. 태국. 태국은 일본 경제권 안에 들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예, 태국 가면 거의 일본 거예요. 근데 이제 뭐냐, 누가